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포스트잇 자동차 썬팅지 판매 기업으로 유명한 쓰리엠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는 기업 이름처럼 알파벳 M을 세 개 쓰고 있습니다. 천구백이 년에 설립되어 백십팔 년의 긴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산업 소비재를 판매하는 기업으로 산업 섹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두산그룹과 합작하여 한국 쓰리엠을 설립하면서 한국 시장에도 진출하였으며 우리 주변에서도 쓰리엠 제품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직원 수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약 구만 삼천 명인데 미국 기업임에도 미국 국적 이외의 직원이 육십 퍼센트 정도를 점유할 만큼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천백구십육억 달러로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중 사십사 위이며 다우존스 산업지수 삼십 대 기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쓰리엠의 사업 분야와 판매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쓰리엠 하면 어떤 제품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쓰리엠의 제품들은 우리 생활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학생이나 사무실 직원이라면 포스트잇, 자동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면 자동차 유리 썬팅지, 공장에서 근무하시는 분이라면 절연 장갑, 접착제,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이라면 밴드, 붕대 이외에도 판매하는 제품들을 보면 산업 전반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며 쓰리엠 홈페이지에 있는 제품들만 해도 수천 가지가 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판매 제품 개수만 하더라도 약 오만 오천여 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을 것 같이 정말 많습니다. 이러한 쓰리엠의 다양한 제품군은 크게 네 가지 사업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스트잇으로 유명한 소비자 사업부, 안전보호구, 테이프, 접착제 등을 생산하는 안전 및 산업사업부, 도로 포장재 및 전기 컬러 코팅 테이프를 생산하는 운송 및 전자공학 사업부, 멸균기와 병원 소모품을 생산하는 헬스케어 사업부로 쓰리엠의 매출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각 사업부별로 매출액을 보면 안전 및 산업사업부가 삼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고 운송 및 전자사업부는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사업부는 십오 퍼센트로 가장 적습니다. 특히 헬스케어 분야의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다양한 분야의 약 오만 오천여 개 이상의 제품들을 전 세계 각 시장을 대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수 시장인 미국에서의 매출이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으며 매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는 약 삼십 퍼센트, 유럽, 중동, 아프리카는 십구 퍼센트, 남미, 캐나다는 구 퍼센트로 매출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십 년 재무제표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주 안정적인 수치를 보여주며 꾸준히 영업을 통한 제품 판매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십 년 연평균 성장률은 각각 삼 점 삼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아무래도 백 년이 넘은 기업이다 보니 급격한 성장 없이 정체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백 년간 수많은 위기를 겪어내면서 지금까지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면 정말 대단하고 훌륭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배당금입니다. 쓰리엠은 무려 육십일 년간 배당금을 매년 성장시켜 오고 있는 대표적인 배당킹 기업입니다. 이전에 소개한 배당킹 순위 영상에서 소개하였듯이 칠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육십일 년간이나 배당금을 동결하거나 삭감하지 않고 증가시켜온 것을 보면 대단하다는 기업이라는 것을 또 한 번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 지표를 보면 주당 순이익 성장이 둔화되어 배당 성향이 다소 높아지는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배당률은 삼 퍼센트 초반대이고 배당 주기는 삼, 육, 구, 십이월 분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쓰리엠 주가 흐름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백오십구 점 칠칠 달러로 신고가를 찍은 후 지금까지 줄곧 하락 추세입니다. 현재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빠져있는 상태이며 아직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주가 하락으로 현재 배당률은 삼 점 팔 퍼센트이며 오 년 평균 배당률이 약 이 점 칠 퍼센트인 것을 보면 상대적으로 배당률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쓰리엠은 안정적인 영업이익을 매년 기록하고 있고 배당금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배당킹 기업이기에 개인적으로는 현재가 저가 매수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성장이 둔화되어 당분간은 반등이 크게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리스크도 있지만 저는 쓰리엠을 장기적인 배당 수익을 위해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저가 매수 기회로 보고 조금씩 모아 가볼까 합니다. 배당성장 육십일 년 배당킹 기업의 저력을 보여주길 기원해봅니다. 쓰리엠은 제가 배당 투자를 시작하면서부터 처음 투자했던 기업이기도 하고 저에게 첫 배당금 이 점 사오 달러를 준 기업이기에 애착이 많이 가는 기업입니다. 장기간 주가 하락으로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배당킹 칭호를 유지만 해준다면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통해 보유해 나갈 생각입니다. 기업의 소액 주주이기에 쓰리엠 제품도 꾸준히 애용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표적인 배당킹 기업 중 하나인 쓰리엠에 대해서 소개해 보았습니다. 쓰리엠 기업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제가 준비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